안녕하세요, funfunhan닷컴의 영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방식의 키보드라고 할 수 있는 카일 광축을 탑재한 COX CK700 게이밍 키보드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X CK700은 풀 사이즈 레이아웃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사 키를 가지고 있는데 오른쪽 Alt를 한영키로 사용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 같은 경우에는 메탈로 제작이 되어서 상당히 내구성이 좋은 편이고, 가장 중요한 특징은 완전 방수 기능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등급은 아이피 육십팔인데 물에 잠깐 동안 담갔다가 꺼내도 괜찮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완전 방수 기능을 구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광축 스위치를 탑재했기 때문입니다. 광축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 스위치랑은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좀 구조가 간편하고 각각 키들을 방수 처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완전 방수를 비교적 쉽게 구현할 수 있는데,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는 잠시 후에 분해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프엔 키를 이용해서 function 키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유용한 기능은 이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인데, 게임을 플레이할 때 상당히 유용한 특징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한영 이중 사출이 되어 있고, 이런 function 키를 이용해서 각종 엘이디의 패턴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게임 같은 경우에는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 customize도 두 개가 구-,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프리셋들도 간편하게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나 뭐 발-, 패턴의 속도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사이드 엘이디가 탑재되어 있어서 뭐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일곱 가지 컬러 중에 하나 선택하거나 패턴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COX CK700의 바닥을 살펴보면 케이블은 세 군데로 배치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이게 뭐 책상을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뭐 한번 고정해 놓으면 다시 고-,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키보드 중에서 이렇게 많이 탑재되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유, 어렵습니다. 그리고 케이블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었고, 네 개, 네 군데 고무 지지를 통해서 바닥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 편입니다. 그 앞쪽을 살펴보면 혹시 물이 들어갔을 때 물이 배출되는 구멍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무슨 손목 받침대 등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CK700의 옆면을 살펴보면 Step Sculpture 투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열에 따라서 키캡들의 각도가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조금 더 편리하게 타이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옆쪽에 사이드 엘이디가 탑재되었는데 총 일곱 가지 컬러를 변경해 줄 수 있고, 발광 패턴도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뭐 사이드 좀 독특한 편이고 이, 조금 이따가 이렇게 불을 끄고 엘이디로 확인해 볼 예정인데 어떤 느낌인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COX 씨케이 칠백을 실제로 분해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캡 리무버를 이용해서 키캡은 간편하게 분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캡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이중사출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중사출, 한영 이중사출의 장점은 이렇게 엘이디가 켜졌을 때 한글과 영문이 서로 엘이디를, 엘이디 빛을 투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키캡 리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편하게 키캡을 제거하면 이 카일 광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런 뭐 기계식 스위치와 이런 구조적인 면에서 이렇게 외관상에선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참고로 COX 씨케이 칠백은 이런 스위치를 교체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위치가 고장이 났을 때, 아이고, 고장이 났을 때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살펴본 결과 이 스위치가 고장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구조가 너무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잠깐 <laughs> 동영상을 끊고 분해를 해서 오겠습니다. 동영상을 잠깐 끊고 카일 광축 스위치를 분해했습니다. 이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 광축 같은 경우는 엘이디 구조도 상당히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이디를 이제 밝기를 줄여보고 확인해 보면 이런 일단 스위치를 살펴보면 일반적인 기계식 스위치랑은 구조가 완전히 다른 편입니다. 왜냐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 이거는 그냥 그냥 요 밑에 보면 요 메롱할 수 있게만 도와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키감을 흉내내기 위해서 스프링만 들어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스위치 구조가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이 이런 스위치들을 개별적으로 방수 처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완전, 완전 방수 기능을 구현하기 쉽게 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광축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의 아이알 센서가 부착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메롱이 지나가면은 이렇게 인식이 되는 구조입니다. 예전에 볼마우스에서 휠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일반적인 기계식 스위치에 비해서 구조가 너무나 간단합니다. 여기 그냥 왔다 갔다 하면은 이 아이알 센서가 막혀가지고 이런 신호를 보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스위치 자체도 구조가 단순하고 이 기판만 방수 처리를 할 수 있으면 완전 방수는 너무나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일반적인 기계식 스위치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축교환 방식이긴 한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단순한 구조에서 고장이 날 뭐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었습니다.
뭐 기기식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중 입력이라든지 중복 입력이라든지 이런 구조가 발생할 수 있는데, 뭐 너무나도 단순한 구조이기 때문에 뭐 그럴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보면 걸쇠가 있는데 이 걸쇠를 제껴서 빼는 방식인데 뭐 키캡에 따라서 잘 안 빠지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꽂아 놓으면 쉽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COX CK 칠백에는 카일 일단 청축 스위치, 뭐 청축 스위치라고 얘기하긴 그렇고 카일 클릭 스위치가 탑재되었습니다. 이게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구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뭐 청축 뭐 이런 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운데, 청축의 느낌을 흉내낸 스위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리니어 스위치 두 개가 출시되었는데, 이 타이핑 느낌은 뭐 청축과 크게 다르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소리를 들려보면 이 청축과 유사한 정도의 클릭감을 제공했습니다. 이 반발력이 경쾌한 편이기 때문에 뭐 게임을 플레이할 때 상당히 느낌이 좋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이 소음 역시도 청축과 약간 유사한 편이고 청축보다 약간 그런 날카롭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었는데, 뭐 가정에서는 사용할 수, 가정이나 피씨방 등에서는 문제 없지만 사무실에서는 뭐 사용할 수 없는 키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뭐 키감이 마음에 들었는데 뭐 사용자에 따라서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 이런 소리가 시끄러운 것이 싫은 분들은 리니어 타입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통울림이 있었는데 뭐 크게 신경 쓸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COX CK 칠백에는 옐로우 컬러 엘이디가 탑재되었습니다. 뭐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레드나 알지비가 아니라서 이 사용자에 따라서 약간의 호불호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 에프엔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밝기를 조절해 줄 수 있고 다양한 패턴들을 설정되어 있습니다. 뭐 프리셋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런 밝기 같은 경우도 상당히 괜찮았고, 패턴 같은 경우에도 총 열두 가지 정도인가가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화려하고 이펙트가 재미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취향에 따라서 이런 엘이디들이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밝기를 좀 조정하거나 뭐 꺼놓거나 할 수 있으니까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조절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엘이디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독특한 느낌을 주는 편인데 역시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변경해 줄 수 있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일곱 가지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패턴도 약간 변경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책상 옆이 의외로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런 어, 옐로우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customize 기능을 지원합니다. 기본적으로 게이밍 같은 경우에는 많이 사용되는 키들이 설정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뭐 배틀그라운드 할 때 많이 사용되는 부분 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기본 프리셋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커스텀 키를 설정을 하면 에프엔 키와 홈 키를 이용해서 자신의 취향에 따라서 자신이 원하는 키들만 켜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필요하는 키들만 켠 상, 설정을 하고 저장을 하면은 자신이 자주 하는 게임에서의 내용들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설정하는 과정이 조금 키를 다 눌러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이런 설정 과정만 지나간다면 상당히 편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customize를 눌러서 자신이 원하는 엘이디 그런 특성 패턴을 아주 빠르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게임을 많이 플레이하는 분들에게 이런 기능들은 상당히 유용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COX 씨케이 칠백은 내구성 강한 메탈 상판과 완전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광축 게이밍 키보드입니다. 광축 스위치의 특성상 구조가 간단하기 때문에 방수 기능을 제공할 수 있었고, 이러한 특징들은 피씨방에서 사용하면 좋을 만한 요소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광축 클릭 스위치는 일반적인 청축과 유사하게 경쾌한 키감을 제공했지만 소음 역시도 큰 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옐로우 컬러 엘이디는 사용자에 따라서 호불호가 크게 갈릴 색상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구성 좋은 제품이 필요한 환경에서 적합한 제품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그럼 리뷰 끝!